만 노란색만.
응? 알았어. 지아 오늘 어디 가요? 우리 독감주사 맞으러 가야 돼.
맞아.
응? 안 무서워? 진짜?
응, 근데 근데 울 것 같기는 해.
완전, 완전 용감한데, 우리 지아? 어, 울면 안 돼요.
엄마 울 것 같기는 해.
독감 맞으러 갑시다.
응. 응?
지아야, 안 무서워?
응, 나 먼저 맞을 거야. 오빠랑 엄마 먼저 맞지 마.
지아야. <laughs> 무서워?
난 그, 난 그때 추억으로는 지금 여기가 무서운 건 알고 있어.
지아야, 겁내지 마. 빨리 와. 우리 도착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나 왜 이렇게 내 머리를 때리냐고.
됐어요. <laughs> 내려와요.
네.
저 어깨 펴고. 머리 딱 들고. 가만히 있어야 돼. 됐어요. 내가 나오세요. 이십구 점 사? 무서워?
무서워.
뭐가 무서워? 하나도 안 무서운 거야.
아, 김도아 진료 중이다.
빨리 빨리. 끝났어. 어, 어머! 지아 안 울어? 헐.
오빠 진짜 안 아파?
<laughs> 지아 안 아파? 지아 마스크 올리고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지아 아팠어?
뭐야?
아팠어?
아니?
지오 아팠어?
지아가 안 아프니까 지아가 먼저 맞는다.
지오 아팠어? 왜 울어? 마스크 올리고. 왜 울어? 엄마한테 이리 와. 엄마 안아줄게. 왜 우는데?
아빠도.
아팠어 진짜? 그게 아팠어?
나 하나도 안 아팠어.
그치?
또 맞으러
또 맞는다고? 내년에 지아야, 내년에 맞으면 돼.
내년에 맞아?
응. 지오 왜 울어? 응? 아팠어? 엄마랑 지아는 왜 안 아프지?
고기를 먹은다, 씨.